여러분, 학창시절 역사 시간을 떠올려 보세요. 발해에 대해 배울 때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셨나요? 고구려를 계승한 해동성국이라고 하셨을 겁니다. 아니면 말갈족과 고구려 유민이 함께 세운 나라라고 배우셨을 수도 있죠. 그런데 이 간단해 보이는 설명 뒤에 무려 백 년 넘게 계속되고 있는 치열한 역사 전쟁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옛날 나라 하나의 정체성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과 중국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만주 지역의 역사적 주권을 둘러싼 현재 진행형 논쟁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발해라는 나라가 과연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왜 이 논쟁이 지금도 중요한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가 멸망합니다. 당나라와 신라의 연합군 앞에서 수백 년을 이어온 강대국이 무너진 순간이었죠. 평양성이 함락되고 보장왕이 항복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고구려의 역사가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렇게 간단하게 끝나지 않습니다. 고구려가 멸망했다고 해서 고구려 사람들이 모두 사라진 건 아니니까요. 수십만에 달하는 고구려 유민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일부는 당나라로 강제 이주되었고 일부는 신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상당수의 고구려 유민들은 만주 지역, 특히 동모산 일대로 흩어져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말갈족이라 불리는 여러 북방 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말갈은 단일 민족이 아니라 속말말갈, 흑수말갈 등 여러 부족 집단의 총칭이었죠. 고구려 유민들은 이들 말갈 부족과 섞여 살기 시작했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정치 세력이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대조영입니다. 그는 고구려 장군 대중상의 아들로 알려져 있으며 고구려 멸망 후 당나라의 지배를 피해 동쪽으로 이동한 유민 집단의 지도자였습니다. 육백구십팔 년 대조영은 고구려 유민과 말갈 세력을 규합하여 동모산 지역에서 새로운 나라를 세웁니다. 이 나라의 이름이 바로 발해입니다. 발해의 건국은 단순한 새 왕조의 출범이 아니었습니다. 멸망한 고구려의 부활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의 상징이었고 당나라에게는 골칫거리였으며 신라에게는 북쪽의 새로운 경쟁자였습니다. 발해는 빠르게 세력을 확장했고 전성기에는 만주 전역과 연해주, 심지어 한반도 북부 일부까지 영향력을 미치는 강대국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부터 논쟁이 시작됩니다. 발해는 과연 고구려의 연장선상에 있는 나라였을까요? 아니면 말갈족 중심의 완전히 새로운 국가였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이 왜 지금도 중요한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역사학계는 오랫동안 발해를 고구려 계승 국가로 보아왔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민족주의적 해석이 아니라 여러 역사적 근거에 기반한 학술적 입장입니다. 그 근거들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근거는 건국 주체의 정체성입니다. 발해를 세운 대조영과 그의 아버지 대중상은 명확히 고구려 출신이었습니다. 중국의 역사서인 구당서와 신당서 모두 대조영을 고구려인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건국의 핵심 세력이 고구려 유민이었다는 점은 역사적 사실로 인정받고 있죠. 두 번째는 발해 스스로의 정체성 표현입니다. 발해는 외교 문서에서 자신들을 고구려의 계승자로 표현했습니다. 특히 일본에 보낸 국서에서 고려 국왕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고려는 고구려의 다른 이름이니 발해가 스스로를 고구려와 동일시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세 번째는 제도와 문화의 계승성입니다. 발해의 정치 체제를 보면 삼성육부제를 운영했는데 이는 고구려의 관제와 매우 유사합니다. 수도를 다섯 번이나 옮긴 것도 고구려의 전통을 따른 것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불교 문화, 온돌 구조, 고분 양식 등에서도 고구려와의 연속성이 발견됩니다. 네 번째, 흥미롭게도 당나라 스스로 남긴 기록입니다. 중국 측 사서인 신당서는 발해를 고구려의 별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별종이라는 말은 완전히 다른 민족이 아니라 고구려에서 갈라져 나온 한 갈래라는 의미입니다. 심지어 적대 관계였던 당나라조차 발해와 고구려의 연결성을 인정한 셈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당시 동아시아 사람들이 발해를 어떻게 불렀는지 보면 답이 나옵니다. 해동성국이라는 별칭이 바로 그것입니다. 동쪽 바다 건너에 번성한 나라라는 뜻인데 이는 고구려가 누렸던 지위를 발해가 계승했음을 인정하는 표현으로 해석됩니다. 물론 발해 인구의 상당 부분이 말갈계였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국가의 정체성과 지배층의 의식입니다. 발해의 지배 엘리트는 고구려 계승 의식을 명확히 가지고 있었고 이것이 국가 정체성의 핵심이었습니다. 마치 미국이 다양한 인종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미국이라는 정체성을 공유하는 것처럼 발해 역시 다양한 구성원을 가졌지만 고구려 계승이라는 정체성으로 통합되어 있었다는 것이 한국 학계의 기본 입장입니다. 그런데 중국 쪽 이야기를 들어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중국 학계, 특히 이천 년대 이후 본격화된 동북 공정 프로젝트에서는 발해를 한국사가 아닌 중국사의 일부로 편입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첫째, 발해의 주민 구성을 보면 말갈족이 다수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대조영이 고구려인이었을지 모르지만 전체 인구에서 고구려 유민은 소수에 불과했고 대다수는 말갈계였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말갈족은 중국 역사 속 소수민족 중 하나라는 논리를 펼칩니다. 둘째, 발해가 당나라로부터 책봉을 받았다는 사실을 근거로 듭니다. 대조영은 발해 건국 직후 당나라로부터 발해군왕이라는 책봉을 받았고, 이후 역대 발해 왕들도 당나라의 책봉을 받았습니다. 중국 학계는 이를 근거로 발해가 당나라의 지방 정권이었다고 주장합니다. 조공, 책봉 관계가 곧 상하 관계이며 발해는 당나라라는 중화 제국의 번속국이었다는 논리죠. 셋째, 발해 멸망 후 유민들의 행방을 추적합니다. 구백이십육 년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에 의해 발해가 멸망한 후 많은 발해 유민들이 요나라와 이후 금나라에 흡수되었습니다. 이들 왕조는 현재 중국 영토 내에서 활동했고 중국은 이를 중국 역사의 연속성 안에 포함시킵니다. 발해의 마지막도 결국 중국 역사 속으로 흡수되었다는 주장입니다. 넷째, 영토 논리입니다. 발해가 존재했던 만주 지역은 현재 중국 영토입니다. 중국은 현재 중국 영토 안에서 일어난 모든 역사는 중국사라는 원칙을 내세웁니다. 이것이 바로 동북공정의 핵심 논리입니다. 과거에 누가 어떤 민족이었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지금 그 땅이 중국 영토라면 그곳의 역사는 모두 중국사라는 것이죠. 이런 중국의 주장에는 명백한 학술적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책봉 관계를 국가 종속으로 해석하는 것은 동아시아 역사에 대한 오해입니다. 조선도 명나라와 청나라의 조공을 바쳤지만 그렇다고 조선이 중국의 지방 정권이었다고 말할 수는 없죠. 책봉은 외교적 형식이지 실제 지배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또한 민족 구성을 근거로 국가 정체성을 부정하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역사 속 대부분의 국가들은 다민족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국가의 지배층이 어떤 정체성을 가졌고 어떤 문화적 전통을 계승했느냐입니다. 발해의 지배층은 명백히 고구려 계승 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논쟁이 단순히 학술적 차원에서만 벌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이 왜 이렇게까지 발해를 중국사에 편입하려 하는지 그 배경을 이해하려면 현대 정치를 봐야 합니다. 이 모든 논쟁의 진짜 핵심은 사실 고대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만주 지역의 역사적 정당성을 둘러싼 현대의 영토 및 민족 문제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만약 발해가 고구려의 계승국이고 고구려가 한민족의 국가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논리적으로 만주 지역은 한민족의 역사적 영토가 됩니다. 물론 현재 만주가 중국 영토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한민족의 땅이었다는 인식은 중국 입장에서 매우 불편한 진실입니다. 특히 중국에는 이백만 명이 넘는 조선족이 살고 있고 그들 대부분이 만주 지역에 거주합니다. 만약 만주의 역사가 한국사라는 인식이 확산되면 이는 단순한 역사 인식의 문제를 넘어 소수민족 정책과 영토 주권의 문제로 비화될 수 있습니다.
중국이 동북 공정을 통해 고구려와 발해를 중국사에 편입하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고구려와 발해를 한국사에서 제외한다면 한민족의 역사는 한반도 내부로만 축소됩니다. 한민족이 만주 지역에서 찬란한 문명을 이룩했다는 자긍심은 사라지고 역사적 영역도 크게 줄어들게 됩니다. 더 나아가 북한과의 관계에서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통일 이후 한반도의 역사적 정체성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 하는 문제와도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논쟁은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보다 현재 우리가 어떤 정체성을 가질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사는 사람들의 정체성과 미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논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학술적으로 보면 발해가 고구려 유민이 중심이 되어 세웠고 고구려 계승 의식을 명확히 가지고 있었다는 점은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동시에 발해가 다민족 국가였고 말갈족이 중요한 구성 요소였다는 사실도 인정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역사를 정치적 도구로 왜곡하지 않는 것입니다. 역사적 사실은 사실대로 인정하되 그것을 현대의 영토 분쟁이나 민족주의적 목적으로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 발해는 고구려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시대에 맞는 독자적 문명을 건설한 국가였습니다. 이것이 가장 균형 잡힌 시각이 아닐까요? 발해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고구려의 부활이었을까요? 아니면 말갈의 나라였을까요? 혹은 둘 다였을까요? 역사를 흑과 백으로만 나누는 것은 위험합니다. 발해는 고구려 유민이 주도하여 건국했지만 말갈족을 비롯한 다양한 민족이 함께 만든 나라였습니다. 고구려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그 시대의 새로운 환경에 맞는 독자적 체제를 발전시켰습니다. 이것이 발해의 진짜 모습입니다. 발해는 결코 작은 변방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최대 영역은 만주 전체와 연해주를 아우르는 광대한 제국이었고 당나라조차 인정한 해동성국이었습니다. 이백 년 넘게 동아시아 국제 질서의 한 축을 담당했던 강대국이었죠. 지금도 계속되는 발해 논쟁은 단순히 과거를 정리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동아시아의 현재와 미래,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과 직결된 살아있는 이슈입니다. 하지만 정치적 목적으로 역사를 왜곡하는 것은 어느 쪽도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역사는 사실에 기반해야 하고 동시에 열린 해석을 허용해야 합니다. 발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